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고양시 일산에 있는 대장아파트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경매 물건 4건을 제가 현장 조사와 권리 분석 그리고 급매물 시세 조사를 모두 마치고 안전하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립니다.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찰 전날 급매물 시세만 확인하셔서 입찰하시면 되는 아주 양호한 경매 물건들입니다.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는 도보 3분 거리에 3호선 백석역이 있는 것도 장점으로 꼽히지만 작년 개통된 GTX-A 노선이 인근 대곡역을 지나기 때문에 이 대곡역을 이용하면 요진 와이시티 단지에서 강남까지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상암동 MBC까지 12분, 일산 MBC 5분, 그리고 일산 SBS 10분, 여의도 KBS 20분, 목동 SBS 22분 거리로 차량 운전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방송 종사자나 연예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오늘 추천 물건 4건 급매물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양지원 2025 타경 61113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있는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3동 1906호 35평형 최저 경매 가격은 6억 9,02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9억으로 10월 15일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고양지원 2024 타경 26985 103동 4905호 20 전용 26 분양 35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 가격은 7억 2,080만 원, 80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9억 7천으로 10월 22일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는 같은 평형이라도 매매 시세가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는 전망에 따라서 매매 가격이 차이가 1억 이상 나는 단지들입니다. 2024 타경 60786 104동 1105호 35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 가격은 6억 3,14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8억 7천입니다. 105동 2403호 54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 가격은 10억 2,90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14억으로 11월 6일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이 물건 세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